자, 안녕하세요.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선수 박선수입니다. 저 대한전선 같이 이어서 보도록 할 텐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대한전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앞서서 오늘자 장 마감 기준으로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 나온 삼만 천오백오십 원 선 종가 마무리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죠. 자, 종가는 앞서서 목요일 종가 대비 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크게 달리는 망치형 캔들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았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 금요일장 미증시에 대한 영향으로 수급이 좀 많이 빠지고 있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전선은 어떻게 됐었다? 이 고점에서부터 꾸준하게 지지 구간에 가져와주고 아랫꼬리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서 고점 지지 라인을 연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었던 모습이 나오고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앞서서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한 장대 급등 파동 두 번 이후로부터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지금 현재 고점 구간에서 지지 구간을 가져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의 구간에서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걱정과 고민이 되시죠. 왜? 괜히 지금 내가 또 갖고 있다가 혹시나 주가가 빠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종목을 빠르게 더 빠지기 전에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더 홀딩을 하고 가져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지금의 구간을 어떻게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대응 전략, 목표가는 얼마가 될 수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 오늘 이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대한전선이 지금 이제 주가의 급등 파동을 만들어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앞서서 이 대한전선은 언제서부터 급등 파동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말도 안 되는 수급량이 집중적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순식간에 꾸준하게 저항이 나왔던 얼마 묵은 여러분들, 바로 이천이십사 년 언제 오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저항이 나왔었던 자리가 있죠. 바로 이 만 팔천 원 선 저항 라인이 있었습니다. 이 저항 라인을 기점으로 약 어느 기간 동안 일 년 오 개월 동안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잠겨 있었고 아재 저점 구간에 이 악성 매물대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하지만 그 물량을 언제 한 번에 소화시켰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 역대급 수급량, 즉 돈으로 찍어 누르게 되면서 순식간에 일 년 오 개월 동안 잠겨 있었던 악성 매물대를 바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증설로 인한 전력기기 인프라 교체 슈퍼사이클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중에서 이 대한전선은 어떤 걸로서 이 초고압 송전 케이블, 즉 에이치브이디씨 초고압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만들어내게 되면서 역대급 실적을 동시에 달성했던 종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역대급 호재가 터지고 또 우리 국내 정책적인 부분과도 맞물렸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밀어주고 있었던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수혜, 바로 이 에이치브이디씨 케이블에 대한 역할을 갖추고 있는 대한전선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즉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자 글로벌 호재, 국내 호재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터지게 되면서 역대급 수급량이 동반되게 됐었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일 년 오 개월 동안 잠겨 있었던 악성 매물대를 한 번에 소화시키고 급등 파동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서 실적까지 동시에 개선이 되게 되면서 물량이 순식간에 매집이 됐었고, 자, 물론 고점에서 저항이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어떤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바닥 구간, 우리가 장대양봉을 만들어냈던 구간, 과거 어디를 기점으로 여러분들 바로 이천이십사 년 고점을 기점으로 해서 그 자리에서 아무리 빠져도 주가가 지지파동을 견뎠기 때문에 확실하게 악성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시켰던 흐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급등 파동을 꾸준하게 만들어 와주고 다시 한 번 더 이십육 년도 일월달 들어서 이 원전주가 같이 동반적으로 성장하게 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원전에서 생산된 전력을 이 장거리 멀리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보내줄 수 있는 대한전선의 에이치브이디씨 초고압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요. 그렇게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십육 년 들어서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장대양봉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매집까지 진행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중점적으로 확인하셔야 될 포인트가 있었죠. 자, 물론 호재가 나왔고요. 수급이 집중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중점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는 바로 이 수급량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앞서 이 대한전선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달 들어서부터 과거에 비해서 말도 안 되는 수급량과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장대양봉을 꾸준하게 만들어냈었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포인트는 오히려 많은 매수 물량들이 수급이 됐었고요. 물론 중간에 조정 구간이 좀 많이 나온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랫꼬리가 연속적으로 크게 달리게 되면서 저점에서부터 이 대한전선의 저점 물량을 굉장히 많이 받아먹는 저점 반발 매수 세력까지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캐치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즉 그렇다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냐 여러분들, 바로 이 종목은 시월달 들어서부터 물량이 빠진 것보다 수급됐던 물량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것이죠. 물량이 수급되면서 돈으로 앞선 악성 매물대를 찍어 눌렀던 모습까지 나왔었고, 지금 현재 물량이 많이 남았었기 때문에 주가가 아무리 빠져도 바, 바닥 구간에서부터 강력하게 지지 매물대를 형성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십육 년도 일월달, 이월달 들어서부터 실적이 엄청나게 개선이 됐었고, 다시 한 번 더 지금 현재 최근의 수급만 봐도 여러분들 오히려 많은 물량들만 매집됐던 흐름이 우리가 확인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 아직도 고점에서 많은 물량들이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물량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고점 지지라인을 강력하게 지켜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주가가 아무리 빠져도 오히려 저점 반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앞선 얼마 포인트 이 삼만 구백 원 선 지지라인을 강력하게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은 어떤 것까지 증거를 해주기 때문에, 즉 적은 수급량으로서 지금의 구간에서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순식간에 상승 양봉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의 구간 여러분들 혹시나 주가가 빠질까봐 걱정되시죠? 자, 매도할까 고민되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자, 여러분들 지금 매도를 하는 것은 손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아직도 지금 이미 우리가 알다시피 이 대한전선은 실적은 지금 이미 꾸준하게 개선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앞서서 국내 정책적인 부분, 해외 전력망 교체 인프라에 대한 부분은 꾸준하게 여러분들 장기 십 년 이상 지속될 수밖에 없는 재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십 년짜리 재료 또 일 수주잔고가 쌓여있는 대한전선 지금 고점에서 여러분들 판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아직은 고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제야 겨우 바닥 구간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이 월봉상의 흐름을 봐도 여러분들 이 대한전선은 지금의 구간 어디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선 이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서서 이 종목은 원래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주가가 천만 원대 종목이었는데 이 종목이 순식간에 쭉 바닥 구간까지 빠졌다가 이제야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들게 되면서 재료와 수급이 모두 동시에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일 년 역대급 거래대금으로서 저항을 맞았던 저, 저항 돌파까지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 단순하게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내가 여유가 된다라면은 강력한 지지 구간을 찾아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우리가 조금 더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 자, 매도가 고민되시고 손절이 고민되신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안 된다. 지금 우리는 홀딩을 하거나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수급은 집중적으로 돌아와주고 있고 앞서서 재료까지 나오고 있으며 이미 이런 식으로 대한전선 지금 해저 케이블 설치 효율을 높이는 신공법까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 해저 케이블 모든 분야에서 사용되는 핵심 케이블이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해상 풍력단지 이런 분야도 여러분들이 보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의 구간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는요, 바로 지금 대한전선 종목은 어떤 종목이다? 외인과 기관, 금융권 쪽에서 미친 듯한 수급량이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고, 개인만 물량을 덜어내고 있지 오히려 강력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외인과 기관, 금융권 쪽에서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월봉상의 흐름에서 과거 이천이십일 년 역대급 거래대금에서 저항이 나왔던 저항 포인트를 완벽하게 돌파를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이번 달에 아래꼬리 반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강력하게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종목은 여기서 급등 파동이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셨던 분들이라면요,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종목은 여기서 단발성 급등 파동으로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의 호재, 시장 수급을 봤을 때 아직도 중장기 구간이 잭팟 구간인 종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차트는 한 시간 일 분 단위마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자, 매 초마다 엄청나게 큰 변동성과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중장기 잭팟 구간이 남아있는 종목, 즉 상방이 많이 열려있는 종목일수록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어느 구간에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 구조 자체가 완벽하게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영상을 매 초마다 여러분들께 찍어서 올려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서 이 대한전선의 차트만 보고 계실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대한전선에 대한 정보 며칠 전부터 꾸준하게 받아보셨고요. 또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이런 알람 사인까지 꾸준하게 받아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말씀드린 혜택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받는 방법 여러분들이 손가락 잠깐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자, 받는 방법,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칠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구간에서 아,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이런 알람 사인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오십 세 홍길동 씨가 있다라고 한번 쳐볼게요. 이 홍길동 씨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호로 저한테 숫자 칠 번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이 문자를 확인한 뒤 바로 다음 장 연휴가 끝나고 개장되는 날인 바로 다음 주 목요일 이월 십구일부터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중요한 구간에서 문자로 매수매도 알람 사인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시는 문자를 한번 받으시고요. 오늘 설명드린 대한전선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들 매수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은 단순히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종목이 아니라요. 저는 여의도에서 팔 년간 애널리스트의 근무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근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식들로 제가 직접 기업에 대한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등을 꼼꼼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물론 나는 이런 알람 사인 없어도 지금 충분하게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스킵하셔도 되지만, 자, 그게 아니시라면요, 여러분들의 손가락 잠깐이 이러한 수익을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거는 무조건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저는 먼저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저는 유튜브는 단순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일절 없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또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유튜브 수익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는 사람이고 여러분들과 같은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역시 매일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고정적인 수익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혜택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런 혜택 제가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박선수 구독자 여러분들 한정으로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리고 있고, 구독자 중에서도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십 명 굉장히 빨리 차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혜택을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먼저 이렇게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요. 수익이 날까 믿음이 가지 않으시는 분들은 바로 당장 다음 장인 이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그 다음 주 목요일인 이월 이십육일까지 먼저 문자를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돈 같은 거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도움 안 된다 그러면 간단하게 차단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간편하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박선수 매수매도 알람 사인 통해 꾸준한 수익 가져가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말씀 한번 크게 정리하고 목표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 크게 한번 정리해보면요. 지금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도 여러분들 저점이다. 왜? 수급량이 아직도 동반되고 있고 왜인가? 기관계 쪽에 수급이 미친듯이 들어오고 있으며 앞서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혜는 최소 십 년 이상 지속될 수밖에 없는 섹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북미 시장, 유럽 전력망 시장 규제 사이 슈퍼사이클 수혜가 끝나지 않은 이상 이 종목은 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지금처럼 여러분들 앞서서 고점 구간에서부터 물량을 가져가지고 있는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시고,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포인트는 어디가 될 수가 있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자, 이 자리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시라. 가격대로 보면은 약 삼만 팔백 원 선을 조금 중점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목표가는 얼마가 될 수가 있냐? 여러분들이 보시는 목표가 아무리 못해도 사만 원까지는 들고 가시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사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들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대한전선에 대한 핵심과 중요한 포인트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단발성 급등 파동으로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중장기 구간이 잭팟 구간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 구조 자체가 완벽하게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의 구간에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칠 번 적어서 문자 주셔서 박선수 매수 매도 알람 사인 통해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이 대한전선 한 종목만으로는 꾸준한 수익이 어렵다라는 것이죠. 제가 추가적으로 준비한 구독자 혜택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자, 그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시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꾸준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투자하고 계시는 거죠. 자, 하지만 대부분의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쩔 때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어쩔 때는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약속의 시간 세 시라고 해서 당일 장 마감 전까지 사면 다음날 미친 급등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종가 매매 추천주 세 가지에 대한 매수 사인, 매도 사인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직접 실시간으로 사인해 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월 십이일 바로 목요일날 말씀드렸던 종가 베팅주 세 가지 가서 보도록 하면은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오르비텍 종목 말씀드렸고, 두 번째 에스케이이터닉스, 마지막 세 번째 에스케이증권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종목 다 제가 정확하게 바로 목요일 장 마감 전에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종목 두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드렸고, 두 번째 종목도 두 시 오십 분에 매수 사인, 마지막 세 번째 종목도 두 시 오십 분 정확하게 세 가지 종목 다 여러분들께 목요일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리면서 정확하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오르비텍부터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오르비텍 가서 보도록 하면은요. 자, 정말 이런 식으로 십팔 퍼센트가량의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고가는 얼마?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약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미친 급등을 만들어낸 종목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르비텍 종목 우리가 익히 알다시피 원전 관련 종목으로서 부각이 되고 있고, 자, 그 중에서도 오르비텍은 원전 해체에 대한 역량이 부각되고 있었던 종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지금 현재 이거 에스엠알 특별법에 대한 이슈가 부각되게 되면서 지금 현재 오르비텍 원전 해체에 대한 분야와 이 방사선 관리에 대한 역량이 굉장히 많이 부각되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충분히 수급량이 집중됐던 종목이었고 재료가 명확하게 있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매수하시라고 이월 십이일 목요일 날짜 두 시 오십 분 장 마감 전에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그 결과 다음 날인 금요일 얼마까지 올랐다?
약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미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이 에스케이이터닉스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이터닉스 가서 보도록 하면은요. 자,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이 갭상승으로서 십칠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내고 고가는 얼마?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약 이십구 퍼센트가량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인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에스케이이터닉스 원래 여러분들 이 태양광 관련 종목으로서 어떻게 부각이 되고 있었어요? 일론 머스크의 이 우주 데이터 센터 기대함으로써 이미 조금씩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 왔었던 종목이었고, 또 최근에는 이미 어떤 뉴스가 이미 나왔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글로벌 사모펀드, 즉 케이케이알이 직접 에스케이이터닉스를 인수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큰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던 재료가 명확했던 종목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빠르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목요일 장 마감 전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수 사인을 드렸고, 이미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낼 수도 있었던 재료가 명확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두 시 오십 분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 결과 다음 날인 금요일 얼마까지 올라갔다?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근처까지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증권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증권 가서 보도록 하면은요, 이 종목 현재 이런 식으로 얼마? 약 상한가에 장대양봉을 만들어낸 종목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앞서서 에스케이증권 종목 우리가 익히 금융 종목, 그 중에서도 에스케이그룹 산하에 있는 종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금융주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앞서서 이 상법 개정안에 대한 이슈와 또 자사주 수각 의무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미 이 대신증권이 직접 자사주 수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 금융주로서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에스케이증권이었다라는 것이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매수하시라고 바로 이월 십이일 목요일 날짜 두 시 오십 분 장마감 전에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렸고, 그 결과 다음 날인 금요일 얼마까지 올랐다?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주 세 가지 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미리 어저께 이 목요일 날짜 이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이 세 가지 종목에 백만 원만 미리 투자를 해놓으셨어도 얼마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까? 자, 오르비텍 이십칠 퍼센트의 급등, 에스케이이터닉스 이십구 퍼센트, 마지막 에스케이증권 상한가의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얼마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
팔십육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직접 사인을 드렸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 팔십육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소통방 어떻게 입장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의 방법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입장 방법, 여러분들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한테 숫자 칠 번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저 여러분들께 소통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는 소통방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칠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주셔야 제가 이제 구독자인 거 확인 가능하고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반드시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주시고 이 소통방 링크 받으셔서 꾸준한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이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이 종가 베팅주를 통해 수익 가져가시는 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의 선택과 자유가 잃으셨던 원금 회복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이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이 종가 베팅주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소통방이라는 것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입장하신 만큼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입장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쳐서 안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을 시간에 다른 사람들은 이미 입장 신청을 해서 입장을 하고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는 것이죠. 즉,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것은요, 남들 다 입장에서 이 공짜로 돈 벌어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만 굴러오는 돈을 걷어차는 것과 다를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러니까 나중에 손해만 더 늘어난 상태에서 아, 그때 문자라도 한번 보내볼 걸, 입장이라도 한번 해볼 걸, 이런 후회 제발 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행동을 옮기셔서 빠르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 입장하셔서 이 종가매매 추천주 통해 꾸준한 수익 가져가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